안녕하십니까. AM스쿨 수학 강사 백성준입니다. 자기주도 학습 14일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할 것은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접선의 방정식. 자, 곡선이 있고 x값이 a일 때 접선이 있어요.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자 이런 얘기죠. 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인데 고등학교 1학년 때 직선의 방정식 만드는 방법을 봤습니다. 배웠습니다, 우리가. 그 중에서 어떤 방법을 쓰냐면 우리는 기울기가 주어져 있고 한 점 x1, y1이 주었을 때 접선의 방정식은 y-y좌표는 기울기 곱하기 x-x좌표, 이 방법을 썼었죠. 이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기울기가 필요하잖아요, 그지? 자, 기울기는 미분계수니까 도함수식으로 구하면 되죠. 도함수를 구해서 x좌표, x가 a일 때의 기울기니까 f'a를 구해주고, 그 다음에 점 a, fa가 주어져 있으니까 y-fa는 f'a x-a 이렇게 하면 접선의 방정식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접점이 주어졌을 때는 요 x좌표가 a일 때의 기울기를 따로 찾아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됩니까? 얘가 x가 a일 때의 기울기고, x가 a일 때의 기울기고, 기울기랑 요 점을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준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 접선의 방정식. 자, 점이 없잖아. 점이 없잖아. 그러니까 점을 거꾸로 찾아내야 돼요. 자, 도함수식이 m이 되는, 그러니까 도함수 값이 m이 되는 x 값을 찾아요. 그럼 이 x 값이 접점의 누구 좌표? X 좌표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어떤 곡선이 있는데 이 곡선에 수많은 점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각각의 접점들의 기울기가 있을 거야. 그 중에서 기울기가 m이 되는 점을 찾는 거야. 자, 이때 기울기가 m이다. 이 점을 거꾸로 찾는 거지. X값을. 자, x값 찾았으면 이 x값을 a라고 할게요. X값을 찾았으면 이제 y값을 찾아야지. 그럼 요게 이제 접점의 좌표가 됩니다. A, fa. 그러면 얘랑 처음에 주어진 기울기를 이용해서 y-fa는 m, x-a 요거 해주면 접선의 방정식이 나온다. 그러니까 접점이 주어졌으면 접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찾아야 되고, 기울기가 주어져 있으면 기울기를 이용해서 접점을 거꾸로 찾아준다는 겁니다.
자, 곡선 밖의 한 점에서, 자, 이게 좀 이제 우리 친구들이 어려운데, 자, 곡선 밖의 한 점이다. 그러면 얘는 곡선 밖에 있는 점이니까 fx식에 대입을 할 수가 없어. 왜? Fx 위의 점이 아니잖아. 대입할 수가 없지. 그래서 이럴 때는 접점을 미지수 상태로 정합니다. T, ft를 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미지수니까 이게 모르는 값이에요. 식이에요, 식. T에 관한 식이야. 그리고 기울기도 도함수를 만들어서 x가 t일 때의 기울기니까 f't를 찾는 거죠. 얘도 식입니다. T에 관한 식, 모르는 거예요. 자, 요렇게 미지수 정해놓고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쭉 적습니다. 기울기가 f't고 x-t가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이 점을 대입하는 거야. x자리에 b, y자리에 b, x자리에 a 대입해서 t 값을 찾는 거지. 자, t 값을 다시 이 식에 대입하면 접선의 방정식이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한번 봅시다. 자, 다음 주어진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0, 마이너스 2가 접점이야. 접점. 그러면 우리가 이 접점에서 기울기를 구해줘야 되거든. F'0이 기울기죠. 그러니까 x가 0일 때의 기울기를 찾아줘야 되잖아. 도함수식을 찾아야겠지? 자, 도함수식은 마이너스 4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 자, 0을 대입하죠. 자, 0을 대입하면 누가 남죠? 1이 남죠. 바로 f'0은 1이다. 기울기가 1이라는 겁니다. 자, 기울기 찾았으니까 이 점 기울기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넘겨주면 x-2라는 식이 되죠. 얘가 바로 우리가 찾는 접선의 방정식이다. 접점이 주어져 있을 때는 접점의 x좌표에서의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도함수에 대입을 하자. 그럼 기울기가 나온다는 거. 자, 9번에 곡선에 접하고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기울기가 11이잖아. 기울기가 주어졌으면 거꾸로 뭘 찾아야 된다? 접점을 찾아야 된다.
자, 기울기는 미분 계수예요. 그죠? 그래서 도함수식을 구해서 자, 얘가 얼마가 되는 이 11이 되는 x값을 찾아줘야지. 자, 3x제곱 플러스 8은 11. 자, 이항하면 3x제곱은 3, x제곱은 1. 자, x값이 두 개가 나오죠? 1과 마이너스 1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접점 x좌표가 될 수 있는 게 1과 마이너스 1 두 개라는 거야. 그러면 x가 1일 때의 y좌표를 찾아야지. 자, 1일 때 y좌표는 9죠. 마이너스 1일 때 y좌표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하면 마이너스 9가 되죠. 그래서 이제 요 점일 때 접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9는 기울기 11, x 마이너스 1을 하면 되고요. 자, 요 점일 때 접선의 방정식은 y 플러스 9는 기울기 11, x 플러스 1. 자, 분배 법칙하고 이 상수항까지 이항을 해주시면 접선의 방정식이 나온다는 거. 접선의 방정식이 두 개가 나올 수 있어. 어차피 곡선이잖아. 그러니까 기울기가 같은 이런 곡선, 이런 접선 두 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13번. 자, 곡선에 접하고 직선 x 플러스 9y 마이너스 5는 0에 수직인 직선을 구하시오. 자, 요 직선의 수직이다. 자, 우리가 두 직선이 수직이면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된다. 그죠? 그러니까 얘랑 우리가 찾는 접선의 방정식이랑 얘랑 얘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거야. 수직이면. 자, 얘 기울기를 찾아봅시다. 자, 기울기 구하는 방법 있죠? 마이너스 y 계수분의 x 계수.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9분의 1입니다. 자, 얘랑 수직이니까 접선의 기울기는 역수의 부호를 반대해주면 되죠. 그럼 얼마 되죠? 9입니다. 바로 접선의 기울기가 9라는 얘기지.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시다. 도함수가 9가 되는 x값을 찾아야 돼. 그게 x좌표야. 자, 도함수가 3x제곱 마이너스 3이야. 얘가 얼마가 되는? 9가 되는.
x값 찾아야 되거든. 자, 이항해주면 3x제곱은 12, x제곱은 4. 자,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 두 개 나오죠. 자, 아까처럼 x가 2일 때, x가 마이너스 2일 때 y좌표를 찾아야 됩니다. 자, x자리에 2 집어넣으면 8, 마이너스 6, 1이니까 얼마가 되죠? 3 되죠. 마이너스 2일 때는 마이너스 8, 플러스 6, 플러스 1입니다. y값이 1이 되죠. 그러면 기울기 알고 접점 찾았잖아. 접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3은 기울기 9, x 마이너스 2, y 마이너스 1은 기울기 9, x 플러스 2. 자, 정리해 주시면 접선의 방정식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18번입니다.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져 있죠. 곡선 밖에 한 점에서 곡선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주는 문제다. 자, 요 경우가 좀 복잡하다 그랬는데 접점을 정해야 됩니다. 접점. 자, t, 자, y, 여기 x자리에 t를 넣었을 때가 y 좌표죠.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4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기울기 정해야 되죠. 도함수를 찾아서 x자리에 t를 넣으면 되지, 그지? t일 때의 기울기니까. 자, 도함수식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입니다. 그럼 기울기는 f't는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6이야, 그지? 자, 접선의 방정식 만듭시다. 접선. 자, 기울기가 얘고 요 점을 지난다 그랬으니까 y 마이너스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4는 기울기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6 x 마이너스 t. 자, 되겠습니까? 접선의 방정식 만들었죠? 자, 여기 이제 누구 대입한다? 0,0 주어져 있다는 점 있죠? 0,0 얘를 지난다 그랬잖아. 대입을 해줍니다. 0, 0.
그러면 t제곱 플러스 6t 플러스 4는 자, 마이너스 t만 남았잖아, 이제. 마이너스 t만 분배 법칙 해주면 되죠. 2t제곱 플러스 6t가 됩니다. 자, 6t는 없어지네요. 넘기면. 자, 오른쪽으로 보내줍시다, 얘를. 그러면 2t제곱에서 t제곱 빼서 t제곱 남고 4가 되거든. 그럼 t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죠. 자, t가 2일 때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되죠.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자, t가 2일 때는 자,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0 되죠. 앞에 또 마이너스 있으니까 y 플러스 20은 자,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0, x 마이너스 2가 되죠. 얘 이제 분배 법칙하고 상수항 넘겨주면 접선의 방정식 하나가 나오고요. 자, t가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플러스 12. 자, 4가 남죠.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y 마이너스 4는 자, 여기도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4 마이너스 6이 되니까 마이너스 2 x 플러스 2가 됩니다. 자, 넘겨서 분배 법칙 해주고 정리하시면 접선의 방정식이 나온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는 듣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강의 중에는 강의에 집중하시고요. 문제는 그 이후에 풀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 거면 확실하게 하는 게 좋겠죠. 오늘 학습할 페이지는 52에서 54페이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